안녕하십니까. 병원전문세무사 조길주 세무사입니다. 오늘의 2번 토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병원 입주 건물주와 임대차 계약에 따른 증빙 문제에 관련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. 원장님들이 개원 계획을 삼고 또 좋은 입지의 건물을 찾았습니다. 근데 이때 좋은 입지에 있는 건물주가 증빙 처리 관련해서 원장님들한테 부당한 요구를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. 다운 계약서를 쓴다든가 아니면 계약서는 쓰되 증빙 처리를 못 해주겠다라든가 이러한 문제들을 제기했을 때 과연 의뢰 입장인 원장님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난감할 때가 많죠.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병원 입주 후 매월 발생되는 임차료 증빙을 어떻게 해야 될까? 건물주의 입맛대로만 해야 되는 것이 맞는지, 결론적으로 건물주의 사업자 상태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. 두 번째로, 즉 사업자의 상태라는 것이 건물주가 간이과세자인지 일반 과세자인지에 따라서 원장님들이 받을 수 있는 게 달라지게 되겠습니다. 건물주가 일반 과세자라면 부가세 신고 대상자가 될 것이고 병원 사업자 등록번호로 해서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으면 되고요. 만약에 건물주가 간이과세자라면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순금거래 내역과 또 임대차 계약서를 잘 구비해서 가지고 계시고 또 신고할 때 비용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운 계약서를 썼을 때 증빙 처리 관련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. 거절하는 것이 제일 깔끔하긴 하겠지만 그 입지가 좋으면 원장님들이 좀 부당하더라도 입주를 해야 되겠죠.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이때는 그러면 낮은 세금 계산서, 좀 깎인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받고 또 나머지 깎인 그 금액만큼은 그 건물주 계좌로, 반드시 건물주 계좌로, 현금이 아닌 건물주 계좌로 송금을 하시고 그 내역을 잘 보관하고 계시면 나중에 상속세 문제라든가 증여세 문제라든가 자금 출처 조사 문제라든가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세무조사의 가능성에 대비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임대차 계약에 따른 증빙 문제를 살펴봤습니다. 늘 원장님들과 함께하는 병원전문세무사 조길주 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